쥐가 한 마리가, 쥐가 두 마리가, 쥐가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가, 쥐가 여섯 마리가, 쥐가 일곱 마리가, 쥐가 여덟 마리, 아홉 마리, 열 마리, 모두 열 마리, 아니 스무 마리, 아니 서른 마리, 마흔 마리, 쉰 마리, 아니 여섯 마리, 아니 일곱 마리, 아니 여덟 마리, 아홉 마리, 백 마리. 그때 야옹 야옹 고양이 나왔지.
어디가 야옹이더라?
그때 야옹 야옹 고양이 화났지. 그때 도망갔지. 쥐가 도망갔지. 쥐가 어디까지 도망갔나 나도 몰라. 옳지 지구망이지, 옳지 지구망이지. 모두 지구망이 들어가서 숨어버렸지.
아, 이런 노래구나. 아, 오케이. 자, 이제 들어봤으니까
아, 진짜.
다시 한번 하도록 하죠.
네, 어, 이천십구 년에 이렇게 민망한, 네, 어, 정말 얼굴이 지금 뜨거울 정도로, 네.
아, 사실 저는 이거 처음 들어보는 노래인데 아세요, 이 노래?
네네.
네.
와, 트렌드 세터들이시네. 다 아시, 어떻게 진짜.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사실 요즘 굉장히 뜨고 있는, 네, 음악이라 그러는데 사실 저는 처음 들어봤거든요.
저도 처음 들어봐요.
뭐, 이 멜로디야 누구나 아는 멜로디인데 쥐송이 있는지는, 네, 몰랐어요.
네.
어, 너무 민망했기 때문에, 네.
네. 어, 저희 토니 형 이, 어, 귀여운 모습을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간직하셔가지고. 네. <laughs>
네, 그럼 뭐 마지막으로 우리 네, 뭐 사진 한 장, 네, 찍으면서.
네. 자, 그럼 뭐
한 번 더!
어떻게 사진을 또 찍을까요? 관객 여러분들하고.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원하시니까, 원하시니까 그러면은 뭐 한 번 더 리바이벌 해가지고 마지막으로 한 번 또 하고 가겠습니다. 네. 어?
귀여워.
쥐가 한 마리가, 쥐가 두 마리가, 쥐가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가, 쥐가 여섯 마리가, 쥐가 일곱 마리가, 쥐가 여덟 마리, 아홉 마리, 열 마리, 모두 열 마리, 아니 스무 마리, 아니 서른 마리, 마흔 마리, 쉰 마리, 아니 여섯 마리, 아니 일곱 마리, 아니 여덟 마리, 아홉 마리, 백 마리. 그때 야옹 야옹 고양이 나왔지. 그때 야옹 야옹 고양이 화났지. 그때 도망갔지. 쥐가 도망갔지. 쥐가 어디까지 도망갔나 나도 몰라. 옳지 지구망이지, 옳지 지구망이지. 모두 지구망이 들어가서 숨어버렸지.
아! 아, 진짜. 아, 힘들다.
어떡해.
아니, 지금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잘하셨어요. 주책 맞고 되게 좋았어요. 아주, 예.
어, 정말 아까는 못 들었는데 마지막 가사가 굉장히 확 와닿네요. 네. 지금.